아, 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육십칠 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일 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어제 미국 다우지수는 오백구십 포인트 올랐고 나스닥도 백육십 포인트, 미국 삼 대 지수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원달러 환율은 현재 약보합으로 약간 하락해가지고 천사백사십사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금값은 오늘도 오르면서 사천사백칠십사 달러까지 올라갔네요. 네, 차트를 보면 다우지수는 어제 크게 오르면서 또 사상 최고치 경신을 했네요. 역사상 최고치, 어, 경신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 좀만 더 올라가면 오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삼만 포인트 있을 때 다우지수가 사만 포인트 간다고 했는데 사만 포인트 설마 가겠나 했는데 벌써 뭐 사만이 아니라 오만이 다 돼가네요. 오만 포인트가. 코스피 지수도 오늘은 장중에 약간의 조정이 있다가 결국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완전히 뭐 개별 종목처럼 올라가고 있는데 그리고 며칠 만에 오백 포인트가 올라갔어요. 오백 포인트가. 이렇게 되면은 뭐 오천 포인트가 문제가 아니고 오늘 뭐 또 육천 포인트까지 간다고 또, 어, 공시가 뜨고 있는데 육천 포인트까지도 가능하다. 뭐 육천까지 갈지 칠천까지 갈지 지켜봐야 알지만 하여튼 올라가는 폭이 상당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상승장이면은 전광판이 빨가나야 되는데 오늘만 하더라도 하락하는 종목이 훨씬 많네요. 네, 천오백 개가 넘고 상승하는 종목은 천 개 정도가 되고 있는데 여기서 뭐 십 원 오른 거, 일 원 오른 거, 빨간불 들어온 거 빼면은 거의 팔십 퍼센트는 지금 뭐 못 올라간다고 봐야 돼요. 거의, 어, 몇 종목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지수를 견인하고 있고 그 밑에 몇 종목이 좀 받쳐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오르면 옛날에 그 아이티 버블 때는 모든 종목이 상승했어요. 그리고 주식하는 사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돈을 벌었죠. 그래서 전 국민이 좋아했고 모든 분들이 환호를 했는데 지금 뭐 지수만 올라오겠지 사실 팔십 퍼센트가 좀 수익을 못 보겠다고 봅니다. 그나마 이제 삼성전자에서 물리신 분들, 어, 이제 본전에 나온 분들 약간 먹고 나왔다, 본전에 나왔다, 그런 거죠. 네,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아, 돈을 많이 벌었다는 분은 네, 아주 극히 드뭅니다. 이 정도 상승세면은 모든 분들이 큰 수익을 내야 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잔치 분위기, 잔치 분위기가 되는데, 이거는 뭐 해만 떴지 지금 비가 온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딱 해야 돼요. 어, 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들어가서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보겠다. 이건 뭐 지수 올라가면 무조건 돈 버는 거니까, 어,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좋은 안심종목 들어가서 좀 기다리더라도 나중에 몇 배 먹어보겠다. 아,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요즘 개별 종목은 어, 거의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다 갑자기 점으로 날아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네, 포메타 같은 경우도 어, 계속 횡보하다가 서서히 올라가다 점으로 날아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이 좀 안 나더라도 좋은 종목을 좀 기다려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뭐 더블을 먹던 열 배를 먹던 운이 짧으면 뭐 다섯 배, 열 배 먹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뭐 한두 배 먹는 거고 그런 거죠. 그렇게 하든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장기로 보고 그냥 큰 수익을 볼 종목은 이제 올라가진 않, 않, 않더라도 더 빠지진 않는 종목을 들어가는 게 좋아요. 뭐 계속 빠질 종목 들어가면은 장기 투자 하더라도 견디기가 힘들죠. 그리고 또 손실도 크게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크게 빠진 건 없고 좀, 좀 빠지더라도 계속 매집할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하는 게 좋죠. 예를 들어 웅진 마냥, 웅진도 만 구백 원대 살아했던 게 팔백 원까지 빠졌으니까 계속 매집이 가능했던 종목이죠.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되고, 포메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삼천 원 할 때 잡았으면은 거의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에서 횡보를 했으니까 계속 매집이 되잖아요. 매집이. 이런 식으로. 어, 크게 빠질 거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하면 됩니다. 그런 종목은 네, 멤버십 전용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에요. 좋은 종목을 산다 해가지고 어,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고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거죠. 장기 투자에서 수익이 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종목 아닌 일반 종목 뭣도 모르고 들어갔다가 끝도 없이 빠지는 거 들어가면 이거는 뭐 엄청난 손실을 봐요. 주식할 줄 모르는 분들 계좌 보면은 한 종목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손실을 본 종목이 있어요. 그런 거냐 종목을 볼 줄 모르고 들어가서 그렇죠. 제가 더블에서, 더블에서 열 배, 제가 볼 때는 뭐 열 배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인데, 어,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왜 그런지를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도 뭐 지금 오만 주 잡았는데 좀 더 한 십만 주까지 잡아볼 생각이에요. 어, 물론 뭐 이대로 올라가면 이제 그만 잡는 거죠. 좀 더 빠지면, 만약에 빠진다면 한 십 퍼센트를 빠지면 잡아볼 생각이고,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빠질 건 없는데, 음, 지금 뭐 다 잡을 수는 없으니까 일단, 어, 안 빠지면 그냥 갖고 올라가고, 만약에 좀 더 빠지면 또 좀 더 잡아보려고 합니다.
이엘더블유는 올라가는 장이라 물려도 콜에 물려야 된다고 했는데, 어, 결국에는 육천 포인트까지 간다고 하니까 아직도 뭐 물려도 콜에 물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기일이 있기 때문에 차월물로, 어, 그늘물 하지 말고 기왕이면 차월물로 대응을 하면은, 어, 수익이 날 것 같네요. 오늘 좀 조정이 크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어제 풋을 한번 들어가 봤는데 오랜만에 오늘 좀 수익이 났었죠. 오십 퍼센트 장중에 지수가 오십 오십 포인트 빠졌는데 지수가 한 백 포인트는 조정이 나왔어야 되는데 조정이 많이 안 나왔어요. 오십 포인트는 요즘에는 뭐 빠진 것도 아니에요. 예전 같으면 아마 그 정도면 폭락인데 그 수익이 나가지고 그냥 매도를 다 해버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나면 매도를 해야 돼요. 지금은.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매도를 해버렸고, 어, 오늘 뭐 바로 올라가 버리네요. 바로. 오늘은 좀 빠졌다가 이게 내일쯤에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오전에 뺐다가 오후에 뭐 올리면서 반대로 저가 대비 고가가 백 포인트 넘게 움직였어요. 오늘도. 요즘에는 뭐 백 포인트는 뭐 기본이네요. 백 포인트는. 옛날에는 뭐 한번 볼까 말까 했던 게 몇 년에 한번 볼까 말까 했던 게 요즘에는 뭐 매일 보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인베니아는 뒤늦게 주가 관리를 해가지고 삼 일 상한가 치면서 또 상한가로 마감을 했네요. 이천육백십오 원. 오늘 이천오백 원대에서 계속 하루 종일 있었는데, 어, 안 빼는 게, 어, 또 상한가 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만 팔았어도 대박이죠. 네, 역시 단기 급등주는, 어, 좀 등락이 심해요. 등락이. 그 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설명했었죠. 보통 매수를 하더라도 매수가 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기본적으로 빠집니다. 올라갈 때 엄청 올라가요. 그래서 절대로 빠질 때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분할로 그냥 매수를 세 번은 나눠서 매수하라겠잖아요. 항상 단기 급등주는 세 번 나눠서 매수하고 좀, 좀 기다렸다가 비중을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심리가 움직이니까 비중을 적당히 해도, 어, 몇백만 원 수익이 나기 때문에, 어, 비중을 좀 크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나는 뭐 오백만 원만 가지고 한다 그러면 오백만 원 가지고 분할 매수하면 되지만, 아무리 일억이 있고 이억이 있어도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어, 작게 해야 돼요. 너무 크게 하면은 워낙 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심리가 움직이면 또 손해보고 팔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대차는 오늘 삼십이만 원 가가지고 있는 분들 저 매도하라겠는데 오늘 삼십삼만 원 찍었죠. 장중에 정확하게 삼십이만 원 넘어가면은 매도하라겠는데, 어, 삼십만 칠천 원에 끝났네요. 쭉 올랐다가 쫙 윗꼬리가 길게 마감은 했습니다. 요거는 또 이십팔만 원 오면은 잡고 이십오만 원 오면은 잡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한번 매수하라고 했고, 어, 바닥에서 여기서 마찬가지고, 어, 이십이만 원 삼만 원대 이때 매수하라고 해서 목표가 삼십만 원 한번 달성했고, 또 이십오만 원 매수 목표가 삼십만 원인데 삼십이만 원까지 갔고, 또 삼십이만 원 찍었으니까 또 이번에 삼십이만 원이 되는 거죠, 목표가가.
어, 또 이십팔만 원 오면 일 차 매수하고, 이십오만 원 오면 이 차 매수하고, 또 삼십이만 원 오면 매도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돌파를 못하고 윗꼬리가 길게, 어, 빠지고 끝난 게 좀 좋아 보이진 않네요. 바로 이십팔만 원 뭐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장이 좋으니까 그냥 대형주 추천주 또 빠지질 않아요. 그래서, 어, 이게 저가 오면은 매수했다가 좀 짧게 끊어치는 것도 괜찮죠. 삼성생명 십오만 원 밑으로 잘 안 내려가는데 한 십오만 원 밑으로 약간 내려 십오만 원 정도 오면 찾고, 십육만 원 좀 넘어가면 팔고, 이게 만 원 먹기는 가능하네요. 만 원 먹기는 항상. 항상 그렇죠. 벌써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가 됐습니다. 칠만 원대 매수하겠던 게 십칠만 원까지 갔, 갔죠. 네. 결국에는 뭐 칠만 원 안 오죠. 이제 장이 좋으니까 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짧게 보고 이제 매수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석유는 막 장만 빠지려고 하면 꿈틀거리는데 오늘도 또 거의 십사만 칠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참 만 사천칠백 원까지. 어, 만 삼천 원대 오면은 매수가 가능하고, 이것도 뭐, 어, 나중에 진정으로 지수가 하락할 때는 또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급등 나오면 무조건 매도해야 돼요. 오늘도 그랬고, 여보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지수가 계속 올라가면 지수가 빠질 때 올라가는 종목이 대박이 나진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페코, 한국석유, 뭐 수젠텍 이런 거죠. 두산 밥캣 이틀 연속 상승을 했네요. 네, 오만 오천 원 엊그저께 매수, 매수하면 된다겠죠. 한 번 수익, 두 번 수익, 세 번째 수익을 주고 있네요. 뭐 육만 오천 원까지 봐도 되고, 또 한두 번 더 올라가는데 매도하면 될 것 같네요. 물론 뭐 치고 쭉 갈 수도 있지만은 일단, 어, 작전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산 테스나는 올라갔으니까 매도해도 된다겠죠. 고점에서 아직 빠지진 않고 있는데 뭐 절반 매도해보고, 어, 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절반 갖고 있다가 빠지면 매도하고 올라가면 갖고 있고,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대위아는 팔만 원 찍고 팔만 천사백 원 찍고 이틀 조정이 나왔네요. 오늘 장중에는 칠만 이천 원까지, 칠만 이천 원이면 여기 저점이죠. 그러니까 진입이 가능했죠. 네. 저점 찍고 칠만 사천구백 원에 마감은 했습니다. 결국에 또 올라갈 것 같네요. 네, 결국에 십만 원 찍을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이제 많이 올라갔죠. 올라갔으니까 중간중간 이렇게 이제 쉬는 거예요. 쉬고 조정을 주고 결국에 이제 십만 원 찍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 사만 원, 오만 원대 잡으신 분은 꾸준히 뭐 들고 있어도 되고, 어, 몇 번 얘기했지만 절반 팔고 절반만 들고 있어도 되겠죠.
요즘에는 지수를 올리는 게 이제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인데, 오늘은 이제 하이닉스가 많이 빠졌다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거의 뭐 저가 대비 고가가 육 퍼센트나 돼요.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는 조금 빠졌다가 거의 오르지 않고 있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많이 안 올라가면 하이닉스가 올라가더라고요. 하이닉스가 많이 안 올라가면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둘이 교대교대 하면서 지수를 올리는 겁니다. 네. 어, 두 종목에다 돈을 쏟아붓진 않는 거죠. 이제 한 종목에다만 쏟아붓고, 오늘은 이 종목, 내일은 저 종목. 일단 올려놓으면 또 개인들도 쫓-, 쫓아오고 하니까 또, 또 받쳐주고 하니까, 지금은 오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 팔았는데도 지수는 올라갔어요. 그래서 어, 외국인하고 기관이 팔면 이제 개인이 받쳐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지수가 무너지지, 무너지지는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매도 주체가 확실하게 매도 주체가 나오질 않아서 그래요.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로 돌아서면 그때는 이제 엄청나게 무너질 것 같은데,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빠질 때 들어가면 거의 수익이 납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큰 수익은 바라지 말고 이런 거는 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면 그냥 매도를 해야죠. 몇 배 먹고 뭐 이렇게 한다 뭐 이런 거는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하지 않나, 네, 이렇게 봅니다. 내가 육천 포인트까지도 간다고 또, 어, 뉴스가 나오는데, 뭐 오천 포인트는 뭐 거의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 나중에 뭐 지수 관련주 올라가면 또 개별 종목 장세가 또 올지도 몰라요. 네, 그러면은 또 개별 종목도, 개별 종목 갔다 오면 보통 뭐 다섯 배, 열 배이기 때문에, 어, 꾸준하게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만 마치고요. 오늘 저녁에 예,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 여덟 시 업-, 업로드 되니까, 어, 그때 들어오셔가지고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